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12월 8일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전도서 6장 1절로 12절 말씀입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사람이 비록 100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는 낫다 하나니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매 그의 이름이 어둠에 덮이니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을 아는 가난한 자에게는 무슨 유익이 있는가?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보다 나으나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나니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랴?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를 누가 알며 그 후에 해 아래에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모든 일이 이 인과응보의 원리대로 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뿌렸지만 거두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열심히 뿌렸지만 다른 이가 거두어 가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재물이나 명예 등을 자신의 노력과 힘으로 얻는다고 생각들을 하지만 실제로 축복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또한 그 축복을 누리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축복을 누리도록 허락하셔야만 그 주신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전도자는 5장에서 재물의 헛됨을 이야기했다면 오늘 본문 6장에서는 재물만이 아니라 장수 그리고 수고 그러한 주제들도 함께 다루면서 해 아래서 모든 것이 헛되다라는 이 주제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하늘 아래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다고 합니다. 많은 재산을 가지고 높은 명예를 가졌다고 하더라도, 많은 자녀를 가지고 또 오랜 세월을 산다고 해도 누리지 못하는 인생은 불행한 인생이며, 심지어 3절에서는 모태에서 죽은 태아보다도 못한 인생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천년의 갑절, 그러니 2000년을 사는 장수의 복을 받았지만 100명의 자녀가 있다 한들 자녀와의 관계에서 불행하다면, 아니 불행한 채로 2000년을 사는 삶이야말로 복이 아니라 저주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전도자는 삶의 길이보다 삶의 질이 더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강서 공동체 여러분, 부와 재물을 소유하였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누릴 은혜가 없으면 허무한 것이라고 전도자가 말한 것처럼 짧은 인생을 더 많이 소유하고 더 높아지는데 허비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고 오늘을 누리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소유하기보다 우리 누리는 삶을 추구합시다. 소유를 추구하는 삶은 짧은 인생을 근심과 수고로 낭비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러나 일용할 양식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사람은 하루하루가 안식이고 날마다가 축복입니다. 더 가지려는 마음, 더 높아지려는 욕심은 하루의 안식을 방해하는 방해꾼입니다. 욕심은 인생을 욕망의 구렁텅이로 빠뜨려버리고 맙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평생을 쉬지 못하고 욕망의 노예로 살아간다면 그 욕심이 부와 권력을 가져다 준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쉼이 없는 노예로 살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어요. 구원해달라고. 근데 구원을 얻고 자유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려운 환경에 처했을 때, 아, 차라리 애굽에서 잘 먹었을 때가 나았을 건데 라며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구원을 받았음에 감사한 것이 아니라 만나와 메추라기와 반석에서 터져나오는 물에 대한 감사가 아니라 더 가지고 싶은 욕심이, 더 편하려는 그 욕망이 원망과 불평을 만들었습니다. 누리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자체가 죄의 노예인 우리로 죽음에서 해방시켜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하시려고 오셨다고 했습니다. 주님의 목적대로 주님 안에서 복음을 누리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아프고 어렵고 힘든 그 일상 속에서 주님께서 이미 주신 복을 누리며 감사하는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을 주신 주님, 복음을 누리며 살게 하소서.